실화탐사대 A중사 성추문 불법 대법 폭로 A중사 강철부대 칠백칠 박수민 몰카 불법 유포에 학교 폭력까지 충격. 채널A 스카이 예능 강철부대에 출연한 칠백칠 박수민 중사의 추악한 민낯이 밝혀졌다. 지난 십칠일 방송된 엠비씨 실화탐사대 강남전원마을의 입주 조건 and 진짜 별로인 사나이 편이 시청률 이 점 구팔 퍼센트로 동시간대 이천사십구 전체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다. 특히 진짜 별로인 사나이의 A중사와 피해자의 만남 장면에서는 사 점 삼 퍼센트의 분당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다. 특수부대 출신 예비역들이 최고의 부대를 가리는 예능 강철부대에 출연하면서 인기를 얻은 A중사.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을 시청한 은별씨는 충격에 빠졌다. 이 년 전 그녀는 한 음란물 유포 사이트에서 자신의 특정 신체 부위를 찍은 사진을 발견했는데 이 사진을 올린 이가 당시 남자친구였던 A중사였기 때문. 늠름한 데다 유머러스하기까지 한 A중사의 매력에 푹 빠진 은별씨. 둘은 금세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낸 지 두 달이 되던 때 A중사는 자신이 유부남이라는 사실을 밝혔지만 이미 연인이 된 은별씨는 헤어질 수 없었다. 은별씨의 마음을 확인한 A중사는 데이트를 하는 날에는 바지보다는 치마를 입고 속옷은 입지 않을 것을 제안했고 둘만의 은밀한 시간에 낯선 남자를 초대해 함께하자며 수개월간 은별씨를 설득했다. 그런데 A중사에게 피해를 입은 사람이 한 명은 아니었다. 결국 은별씨는 이별을 고할 수밖에 없었다. 실화탐사대 제작진에게 제보를 해온 피해자들의 이야기는 더욱 충격적이었다. A중사는 두 개의 핸드폰을 소유했는데 그중 하나의 핸드폰 속에는 수많은 여성들의 특정 신체 부위 사진과 동영상들이 있었다는 것. 특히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의 사진이라며 여성의 특정 신체 부위 사진을 보여주고 전송하는 등 늘 자랑처럼 자신의 핸드폰 사진첩을 보여주고 다니기도 했다. 충격적인 제보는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다. 은행 입출금 기기 삼 대를 한꺼번에 사용하고 있던 A중사에게 다른 이용자가 항의하자 피해자의 사진을 찍고는 자신이 운영하는 불법 성매매 사이트에 올리겠다고 협박하며 지워달라는 피해자를 폭행하기까지 했다는 것. 또한 고등학생 시절 몸이 불편한 친구를 아무 이유 없이 목발 등으로 폭행했고 자신보다 약한 친구들에게 폭행과 욕설을 지속적으로 자행하기까지. 더욱이 A중사에게 폭행을 당했던 피해자는 고등학생 시절 기억을 떠올리고 싶지 않다고 인터뷰를 거부했다.
또한 불법 일수로 돈을 많은 벌었던 A중사는 경제적 도움을 얻으러 간 친구들을 데리고 불법 도박 사이트까지 운영했고 최근까지도 불법 대부업을 한 것으로 확인됐다. A중사의 미화된 가면을 벗기고 싶었던 피해자 은별씨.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의 실체를 알리는 게시물을 올리자 이를 확인한 A중사는 곧바로 은별씨에게 연락해 게시물을 내려달라고 부탁했고 이 일을 계기로 두 사람은 마주했다. 은별씨가 바란 것은 진심 어린 사과였지만 A중사는 자신이 이혼을 해서 힘들었고 은별씨의 사진을 올린 행동은 그녀가 자신의 취향을 맞춰준 것일 뿐이었다고 하며 자신의 행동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 없이 실체가 밝혀지는 것에 대해서만 신경 쓰는 모습을 보였다. 실화탐사대 제작진은 A중사에게 연락을 취했지만 그는 소통을 거부했고 이를 전해준 그의 측근을 통해 A중사가 이혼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끝까지 거짓말을 한 A중사의 실체가 드러났다. 한편 실화탐사대 속 A중사는 칠백지 박중사인 것으로 보인다. 강철부대 측은 지난 십삼 일 공식 입장을 통해 출연자 박수민은 개인적인 문제들을 이유로 더 이상 출연하지 않는다. 박수민 출연 분량을 편집했으며 이후 촬영은 다른 칠백지 출신 예비역 대원을 투입해 진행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다. 여기에 실화탐사대가 박중사의 의혹에 대해 다룬다고 예고하자 그는 십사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말을 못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대응할 가치가 없어서 가만히 있는 겁니다. 라는 글을 올리며 자신을 둘러싼 의혹에 대해 간접적으로 부인하기도 했다. 그러나 실화탐사대를 통해 밝혀진 박중사의 민낯은 가히 충격적이다. 이것은 범죄 수준이다. 성범죄의 불법 대부업, 학교 폭력까지. 박중사는 강철부대에서 하차하며 피하는 모양새지만 저지른 죄값에 대한 처벌은 피해선 안 된다.